지속적으로 형성해왔다는 걸 알 수 있죠. 다만 최근 나오는 이슈들 생각해 본다면 뭐 가격 자체로 아주 메리트가 높다는 점에서 뭐 정확한 타이밍이 아무래도 요구될 거고요. 대신 현 구간에서 상승을 가져간다면은 최소한 이십 퍼센트에서 최대 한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도 뭐 노리고 갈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 드릴 여러분들의 여의도 주식보안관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상담, 상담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. 카톡이나 문자도 가능하니깐요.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거나 뭐 계좌 관리에 어려움이 조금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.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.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뭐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본격적인 종목 분석에 들어가기 앞서서 오늘도 좋은 소식이 있죠. 제가 일전에 분석해드렸던 뭐 종목 또 강한 상승이 나왔었기 때문에 뭐 방송 보시고 매매하셨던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. 그럼 종목 잠깐 보시면은 종목은 루닛입니다. 제가 오월 구일에 말씀드렸었고요. 다시 표시를 해드릴게요. 자, 오월 구일에 말씀을 드렸고 오월 구일부터 보자 한 대략적으로 이십오 퍼센트 가량 큰 상승이 나왔었죠. 이제 루닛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를 이용한 의료기기 부문에서 대장주 역할을 할 것이라고 뭐 분명히 말씀드렸었고, 뭐 추천드린 지 이틀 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오 퍼센트까지 뭐 강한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. 뭐 제 영상 끝까지 보고 연락 주셨다면 뭐 단숨에 큰 수익 보셨을 거라 자부하는데, 뭐 루닛 말고도 뭐 추천드렸던 로보티즈, 에스피지도 뭐 흐름을 만들어가는 만큼 정확한 타이밍 가져가시려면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꼭 연락 주셔서 뭐 자세한 대응법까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뭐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뭐 같은 종목이라도 뭐 수익 나는 사람 따로, 뭐 손실 보는 사람 따로라는 거, 뭐 주식하는 분들이라면 주식하는 분들이라면 뭐 누구라도 알고 계실 겁니다. 뭐 분명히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종목이라도 뭐 손실 보는 사람은 있다는 거죠. 뭐 이런 분들을 위해서 뭐 상담 배너에서 카톡이나 문자를 항상 받고 있으니까요. 꼭 연락 주셔서 뭐 이런 종목에서도 수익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본격적인 종목 소개 전에 뭐 최근 나왔던 이슈 중에 짚고 넘어가야 할 내용이 있어서 뭐 꼭 보여드리고 가야겠죠. 뭐 내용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자, 금감원 뭐 이차전지 공매도 집중 감사, 매도 의견 애널리스트 조사. 네, 무슨 내용이냐면 뭐 금융, 금융감독원이 에코프로에 대해서 매도 의견을 낸 애널리스트들을 뭐 불러서 조사에 나섰다. 이차전지 관련주가 급등하고 공매도 물량이 쌓여가는 과정에서 불공정 거래에 대한 감시감독을 강화하겠다는 의지다.
뭐 한 금융감독업계 관계자는 최근에 애널리스트와 뭐 이차전지에 뭐 매도를 친 운용사들이 당합해서 부정적인 보고서를 내고 있다는 민원이 금감원에 많이 들어간 것으로 알려진다면서 뭐 매도 보고서를 낸 경위나 뭐 공매도 세력과의 연관은 없는지 뭐 등에 대해 뭐 조사한 것으로 보인다. 뭐 이런 내용이죠. 최근에 이차전지 쪽에서 매도 리포트들이 나오면서 뭐 엄청난 하락을 보여줬었죠. 해당 테마에서 큰 상승이 나왔었던 만큼 뭐 다시 조정은 필수적이었지만 뭐 이와 관련된 의심스러운 행적들이 알려졌다는 소식이 있었고요. 게다가 이차전지 사업을 제대로 하지 않는 기업들의 상승에도 뭐 금감원이 조사를 하겠다고 밝힌 만큼 이 내용들 꼭 확인하고 가야겠죠. 뭐 특히나 공매도 세력까지 언급되는 만큼 뭐 다시 한 번 더 공매도 관련 이슈가 불거지는 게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, 뭐 이차전지 종목들을 매매하신 분들이 워낙 많은 만큼 문의도 되게 다양하게 많이 주시고 있기 때문에 뭐 주주분들의 의견이 뭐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되는데요. 뭐 저희도 공매도 관련 이야기를 준비하는 만큼 여러분들 의견을 뭐 받아볼까 합니다. 공매도 제재 필요하다 일 번, 뭐 아니다 필요없다 이 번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연락 주신 분들과 함께 뭐 공매도 제재와 관련된 이야기 자세히 나눠볼 생각이니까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. 뭐 그중 참여도가 특히 높은 분들께는 제가 특별히 이번 영상에서 밝히지 못하는 루닛만큼의 아주 좋은 종목, 뭐 저를 믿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. 뭐 꼭 연락 주시고요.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보도록 하죠. 오늘 말해드릴 종목은 웰크론한텍입니다. 웰크론한텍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가총액 천이백육억의 코스닥 소형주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 물, 에너지, 환경분화 플랜트 및 뭐 플랜트 종합건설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기업으로 뭐 폐수 처리, 뭐 해수 담수화, 뭐 설비 및 에너지 발전 설비, 뭐 폐기물 에너지와 뭐 바이오매스 연료와 뭐 태양광 발전 등을 뭐 서비스하는 플랜트 부분을 강점으로 삼고 있는 기업이죠. 뭐 시장에서는 기존 수처리 관련 외에도 뭐 이차전지, 장비, 뭐 폐배터리 관련주로 엮여 있는 기업이고, 뭐 관련 이슈 간단하게 보시면은 자, 사우디 네옴 식수 한국에 맡기나, 뭐 수처리 기업 연쇄 해동했다, 뭐, 뭐 그런 말이고요. 네옴시티에서 뭐 이제 식수를 뭐 저희 한국한테 맡긴다, 뭐 이런 내용이죠. 이제 사우디가 뭐 친환경 미래 신도시, 뭐 네옴의 식수 공급망 해결을 위해서 국내 관련 기업들을 뭐 연쇄적으로 뭐 접촉한 것으로 확인됐다. 뭐 빈, 빈살만 왕세자 뭐 방한 기간 체결된 양국의 사업 협력을 시작으로 네옴 특수가 뭐 수처리 등보다 뭐 다양한 산업에 뭐 한국 기업들로 확대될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다. 뭐 이런 내용이고요. 다음 뉴스 보시면은 이천사십오 년 폐배터리에서 수산화 리튬 이만 톤 회수, 새 배터리 육십삼만 개 뭐 분량 뭐 이런 내용이죠.
내용 자세히 보시면은 이천사십오 년에는 뭐 전기차 폐배터리 재활용을 통해서 뭐 배터리 핵심 원료인 수산화 리튬을 이만 톤가량 조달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. 뭐 폐배터리가 전략 물자가 될 가능성이 큰 만큼 공급망을 미리 확보해야 한다는 전문가의 지적이 제기된다. 뭐 이런 내용이고요. 자, 이렇게 뭐 폐배터리와 수처리 쪽으로 이제 계속 부각을 시켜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, 뭐 주가의 흐름 또한 뭐 해당 이슈와 엮여서 흐름을 주기적으로 만들어 왔었죠. 뭐 해당 내용이 계속될 것으로 보이고, 뭐 특히 네옴시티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 계속 이슈가 나오고 있죠. 뭐 추가 내용 보시면은 뭐 빈살만, 네옴시티 국내 중소기업 대규모 수주 쾌거, 이런 내용으로 보시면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반 보안 전문업체 슈프리마가 사우디아라비아의 초대형 미래도시 뭐 건설 프로젝트인 네옴시티 관련 대규모 사업을 수주했다고 삼 일 밝혔다. 슈프리마는 뭐 이날 네옴시티 건설 현장에 설립되는 뭐 네옴 병원에 출입 통제 솔루션을 대규모로 공급한다고 발표했다. 지난해 펄 카타르 인공섬 레지던스 사업 수주에 이어서 뭐 또 한 번 중동에서 대형 사업을 따냈다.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. 그리고 사우디 네옴시티 후속 프로젝트 막 올랐다. 삼성, 현대, 한화 등 뭐 주전 뭐 이런 내용이고요. 상세 내용으로 보시면은 사우디아라비아 뭐 주요 인프라 사업 수주전이 막을 올렸다. 뭐 현대, 뭐 삼성, 뭐 한화 등 뭐 국내 기업들은 사우디 대표단에게 뭐 항만공항 도시건설부터 뭐 차세대 모빌리티와 스마트시티 구축까지 혁신 기술을 선보이며 총력, 총력전에 나섰다. 뭐 사우디는 한국의 해외 건설 수주국 중 누적 수주액 일 위 국가다. 뭐 최근 뭐 빈살만 뭐 사우디 왕세자는 뭐 오천억 달러 규모의 네옴 프로젝트를 뭐 비롯한 초대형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다. 이런 내용. 이렇게 아주 강력한 테마가 뭐 한 번 더 만들어질 수 있는 이슈가 점점 만들어지고 있으니까요. 뭐 꾸준히 주가 확인해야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. 더군다나 최근 만들어진 흐름을 보면은 뭐 조정 구간을 이쁘게 가져가고 있다는 점, 뭐 저가 매수 메리트가 매우 큰 구간에 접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뭐 차트 한번 보시면은 음, 요 정도 선 되겠네요. 지금부터 잘 들으셔야 됩니다. 오천오백 원 아래에서 이제 지지 구간을 지속적으로 형성해왔다는 걸 알 수 있죠. 뭐 현재 딱 해당 구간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앞서 만들어 왔었던 흐름을 생각해 본다면 뭐 단기적인 시점이 아니라 뭐 여유를 두고 가야 하는 뭐 종목이라는 점에서 비중 조절이 중요하겠죠. 뭐 다만 최근 나오는 이슈들을 생각해 본다면 뭐 가격 자체로 아주 메리트가 높다는 점에서 뭐 정확한 타이밍이 아무래도 요구될 거고요. 대신 현 구간에서 상승을 가져간다면은 보자, 최소한 이십 퍼센트에서 최대 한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도 뭐 노리고 갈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뭐 결론적으로 주가의 흐름이나 붙여주는 이수를 생각을 한다면 뭐 조정만 끝난다면 아주 좋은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. 뭐 이제 중요한 거는 사실상 매수 타이밍인데 뭐 아무래도 시간을 두고 봐도 좋은 종목인 만큼 뭐 꾸준한 흐름 체크가 필요하겠죠. 다만 장중에 계속 보고 있기라는 뭐 아무래도 힘든 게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당 내용만 딱 꼬집어서 말씀을 드리면 매매하는데 뭐 큰 도움을 드릴 수는 있겠죠. 물론 이런 디테일한 타점, 뭐 비중 타이밍은 뭐 저를 구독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께 우선 해드리는 게 당연한 만큼 구독 인증을 남겨주신 분들에게 일 순위로 답장을 드릴 거고요. 웰크론 한텍에 대해서 뭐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뭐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위에 이제 카톡 친구 추가라든지 휴대폰 번호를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되겠고요. 카톡 친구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간편하게 추가하는 법 알려드릴 거니까 꼭 보내주시고요. 정확한 비중 조절이 없다면 뭐 좋은 종목도 제대로 된 수익을 보기 어려운 만큼 언제든지 연락할 공간 마련해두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무조건 연락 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웰크론 한텍 내용 꼭 확인하시면서 연락 꼭 주시고, 여러분들 요즘 시장이 날이 갈수록 힘들어지고 있는데 뭐 주식 투자는 외로운 싸움이라고 하지만은 또 매매를 하다 보면 궁금한 부분이 없을 수가 없죠. 뭐 사고 싶은 종목이 있는데 뭐 매, 매매 전략을 어떻게 잡을지 궁금하시다면 뭐 제가 세세하게 매수 타이밍이랑 그리고 매도 타이밍 그리고 또 다른 종목과 연관된 여러 전략들 말씀드릴 거니까요. 여러분들 편하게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됩니다. 뭐 또 나는 좋은 종목 발굴하는 방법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. 뭐 저와 함께 하시면서 뭐 단기간에 이십 퍼센트 이상 빠르게 급등, 뭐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받아가시겠다면은 꼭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. 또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 뭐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대한민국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 성투기원하면서 여러분들의 여의도 주식보안관은 이만 인사.